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충만 거룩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겠습니다. 온통 집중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다시 한번 거룩 거룩 거룩하다. 거룩 만군의 만군의 그 영광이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그 성령이 온 땅에 그 성령이 온 땅에 충만한 그 응답이 그 응답이 온 땅에 그 응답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주의 위엄 이곳에 가득해. 주의 위엄 이곳에 가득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받기 합당한 존귀하신 주의 위엄 이곳에 가득해. 주의 위엄 이곳에 주의 위엄 이곳에 가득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받기 합당한 주의 임재를 기대합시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주의 응답 이곳에, 주의 응답, 주의 응답 이곳에 가득해. 아버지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받기 합당한 존귀하신 주님, 주의 응답 이곳에 한 번 더 주의 치유, 이 시간 치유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치유 이곳에 가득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받기 합당한 존귀하신 주님, 주의 치유 이곳에 가득. 찬양받기 합당한 존귀하신 주님, 주의 치유, 찬양받기 합당한 존귀하신 주님, 주의 치유 이곳에 가득해.
참 반갑습니다. 주님 안에 산 형제자매된 영원한 가족, 영적 가족 여러분, SaRang Together 정오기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SaRang Together 정오기도회 스물일곱 번째 주일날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가 물리적으로 모여서 예배드리는 일이 참 어렵게 되고 참 나름 이렇게 짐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럴 때에 정오기도회를 올려드리면서 더 깊은 주님의 심정을 깨닫고 정오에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가 지난번에 들었지 않습니까? 정오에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정오에 주시는 축복이 있으니까 그 축복을 여러분들이 받아 누리시면서 세상에 줄 수 없는 삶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제자훈련 네트워크 칼렛 호주 지역 총무로 섬기고 있으면서 시드니 실로암 장로교회 섬기시는 류병재 목사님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제가 살고 있는 호주는 국경이 닫혀 있고 백만 명이 넘는 실업자가 발생했습니다. 한국과 관련이 깊은 교민사회, 이민교회들은 큰 어려움이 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람들은 이 시대 이전에도 매우 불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불안에 대한 근본적인 처방이 없는 한 이 시대가 끝나고 경제가 회복돼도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출생부터 죽을 때까지 한평생 불안한 인생을 살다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근데도 성경은 그가 온유했다. 다시 말하면 어, 차분한 자신감으로 인한 마음의 평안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어, 근본적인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잘 나타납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 첫 번째, 그는 정체성을 해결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를 완전한 이스라엘 사람으로, 바로의 공주는 그를 완전한 애굽인으로 키웠지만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정체성이 해결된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평안이 없는 이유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살려고 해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가 처음 시작됐을 때 호주에서 화장지 사재기가 한국에 보도된 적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 불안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밖에 없는 자로 창조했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이 정체성을 회복할 때 진정한 평안이 찾아옵니다. 두 번째로 나는 어떤 인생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오 절에 모세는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했다. 모세는 그래서 이러한 선택을 하고 책임 있는 삶을 떠안고 광야로 갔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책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이 되면, 어, 분노를 폭발할 대상을 찾습니다. 가장 쉬운 것이 지도자를 비난하고 악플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간다면 기꺼이 십자가 길을 선택하고 주어진 삶에서 책임 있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은 불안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가치관이죠. 이십육 절에 보니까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모세는 그래서 그가 가진 최고의 스펙보다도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올바른 영적 가치관을 가지고 희생과 섬김으로 사는 인생은 행복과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불안을 극복하고 평안을 누리는 처방도 모세와 동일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는 사실, 예수님의 제자답게 책임 있는 인생, 그리고 영적 가치관을 바르게 세워나간다면 우리는 이미 두려움의 백신을 맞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환경이 펼쳐진다 해도 진정한 이러한 평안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세월 동안 베풀어 주셨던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제 깨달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귀한 자란 것도 알았습니다. 주어진 나의 일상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답게 바른 영적 가치관을 세우게 하옵소서. 고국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어려운 시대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고통받고 있는 지구촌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호주 땅에 다시 복음의 계절이 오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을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